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쉬운 거북이 만들어 볼게요. 가위 필요합니다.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한 번 펼쳐주세요. 색종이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줄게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오른쪽 색종이 아래쪽 모서리에 가도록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오른쪽 색종이를 다시 위쪽으로 반 접어 올립니다. 왼쪽 색종이도 위쪽으로 반 접어주세요. 오른쪽 색종이 다시 아래쪽으로 반 접어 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먼저 앞에 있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가운데 선을 따라서 가운데까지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만 가위로 잘라줄게요. 자른 색종이의 아래쪽 모서리가 오른쪽 모서리에 가도록 반으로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위쪽으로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같은 방법이에요. 자른 색종이를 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펼친 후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이렇게 접은 선이 생기도록 위에 있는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계단 접기 할게요. 아래쪽 색종이를 다시 위쪽으로 조금 남겨두고 삐죽 튀어나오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주세요. 옆쪽 모서리도 조금만 접어줍니다. 왼쪽 모서리도 방금 접었던 오른쪽과 비슷한 크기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거북이 완성입니다. 색연필, 사인펜 등을 이용해 예쁘게 꾸며주세요.